에덴 동산이여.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세기란 말이 태초에란 뜻인데 in the beginning이라고 처음이라 뜻인데 태초에 어떻게 사람을 지으신 것과 그 사람과 여호와 하나님 어떻게 교제하기를 원하시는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2장 7절에 언급되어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명이 되었는가라고 나옵니다. 생명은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흙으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믿고 깨닫길 바랍니다. 흙이란 말은 먼지다, 아파르란 근원에서 왔어요. 티끌 같은 존재다. 다른 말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흙이란 말은 또 약하다 뜻이에요. 깨지기 쉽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아주 좋은 관계도 한마디 비수 같은 말 한마디에 깨지죠. 원수가 돼버리기 쉬운 거예요. <laughs> 그만큼 흙의 존재는 그렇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명이 되어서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일러주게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근원이 왔죠. 그 근원은 생기를 하나님 우리에게 그 코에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예, God made man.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God made world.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멘. 예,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장면이 오늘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8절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에덴이란 원래 뜻이 뭐냐면 기쁨이다. 기쁨. 한자로 희락이다 이 뜻이에요. 기쁘다, 기쁜 곳이다, 좋은 곳만 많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이 거처할 만, 즉 기거할 만한 곳을 만드셨는데 그것이 바로 에덴이 되겠어요. 에덴. 좋은 환경을 그곳에 다 둔 거예요. 참으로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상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사랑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호막, 즉 이 에덴이란 말은 원래 기쁨인데 둘레다라는 뜻이에요. 둘레, 울타리다 이런 뜻도 됩니다. 보호막 안전장치를 해둔 것이죠.
마치 가축을 기르는 농장 주인이 울타리를 통해 나쁜 짐승으로부터 보호하듯 말이죠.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하셨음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 에덴 동산의 어떤 좋은 환경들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걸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를 나게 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9절 보세요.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그래서 여기서 보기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속담이 있죠. 이왕이면 다홍치마다. 네, 그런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보기 좋고 맛있는 열매를 나게 하셨다 뜻이 되겠습니다. 먹기가 어려운 열매가 있지요. 제일 처음엔 여러분 호두나무, 호두 아래 호두, 예, 천안에 가면 천안 호두 과자가 있는데 그거는 뭐 이렇게 빵이니까 그냥 먹으면 되지만 원래 호두를 그냥 씹어 먹습니까? 깨가지고 원래 호두가 뭐가 싸져 있어요?
엄마기야 엄마기.
녹색 같은 걸로 싸져 있잖아요. 그걸 또 이렇게 깨야지 또 호두가 나고 호두 껍질이 있고 그걸 또 깨야지 먹잖아요. 그죠? 예. 그럼 밤을 생각해 봅시다. 밤송이 드스스니 그거 뭐 그대로 먹을 수 있어요? 아, 없죠. 그러므로 그거는 그건 아닌 거 알 수가 있어요. 추측컨대. 그리고 또 이제 요즘에는 알러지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만은 뭐 복숭아 알러지도 있고 참외 알러지도 있고 먼지, 진드기 알러지도 있고 알러지가 많습니다만은 바로 먹을 수 있는 것, 이 표현에 보면 먹기에 좋은데 바로 먹으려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 과일류가 몇 개 안 되거든. 따지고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시기에는 자두를 생각해 봤어요. 자두 같은 경우는 그냥 맨질맨질 하니까 그냥 좀 닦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숭아는요. 그래도 이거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그때는 이제 아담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알러지가 없었겠습니다만은 <laughs> 그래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과는요. 이렇게 좀 닦아서 먹을 수 있어요. 그죠? 이래저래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과가 아닐 것인가, 복숭아가 아닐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든 그런 좋은 나무들이 있을 것이다. 근데 먼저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예요. 그렇다고 먹기 좋은 나무인데 열매가 이렇게 이제 사람 높이 키 높이에 있어야 따먹기 좋지. 저 전나무처럼 저 꼭대기 잣나무 잣이 저 꼭대기 있거든요. 그거 올라가다가 떨어 죽을 수도 있는데 그건 먹기 좋은 건 아니잖아요. <laughs> 고생을 해야 돼. 고생해서 얻는 게 아닌 거예요. 여기서 좋은 나무라는 거예요. 먹기에 좋은 나무.
그래서 사람이 따먹을 수 있는 키 높이에 알맞은 크기, 허리 숙이 갖고 <laughs> 이래 따먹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아주 적당한 높이에 그냥 바로 따서 먹을 수 있는 아마 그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열매는 어떠냐면 소화도 잘 되는 그런 나무일 거라, 나무 열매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다음은 무슨 나무가 나게 했느냐면 생명나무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도 있더라. 근데 동산 가운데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생명나무 2 되어 있죠. 생명나무 그 밑에 3 또 나올 수 있고, 생명나무가 있었다. 이것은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나무 열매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로 해석됩니다만은 이 생명나무를 우리는 뭐 이렇게 국간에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생명을 공급하는 나무, 다시 산소 같은 걸 공급해 주잖아요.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산림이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은 그런 좋은 쪽보다는 뭐 이렇게 안 되는데, 브라질의 아마존 지대 이런 데는 전 세계에 산소를 공급하는 게 거의 뭐 70%, 60% 이상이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산소, 거기에서 나무가 없어질 때마다 전 세상이 몸살을 앓는다는 거예요. 근데 개발한다는 미명하에 일부러 불을 질러버려. 그래가지고 다 타고 막. 그래서 저 우주에서 보면 블랭크가 생겼대. 구멍이 크게 그게. 원래는 그게 다 매우 잘 보여야 되는데 그 정도로 지금 우리가 숨쉬기에 합당한 공기가 잘 공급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알고 보면. 그래서 생명나무는 생명을 공급하는 나무, 다시 말하면 공기를 공급하고 더러움을 제해주는 신선함을 유지시켜주는 나무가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걸 생명나무가 있었다. 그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었느냐, 세 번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과 악을 구분하는 나무도 있다는 뜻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러면 왜 에덴 동산에 두셨을까? 이게 문제죠. 이것 때문에 실낙원, 낙원에서 쫓겨나는 인간의 모습이 나오고 죄를 범하게 되는 모습이 있기 때문이죠. 애초에 그 나무만 없었다면 인간은 시험을 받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생명나무의 혜택을 받고 영생을 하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왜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을까? 그 이유는요, 인간의 도덕적 본성이 발휘될 기회를 주시려고 하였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양심이 발동되도록 하였다라는 거예요. 17절 다시 16절 16절부터 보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먹되, 먹되 16절 어떻게 먹느냐? 네가 임의로 먹되, 다시 말하면 네 마음대로 먹되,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되는데 먹고 싶으면 마음대로 먹어라. 엄청난 거죠. 자, 동산. 자, 동산 하니까 우리 작은 동산을 생각합니다. 많은 비토마을 전체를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이제 좋은 것 가득가득해요. 그래서 중앙에 딱 이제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샥 자라 있는 거예요. 근데 다 따먹어도 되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이 뭐냐? 유일하게 금지하는 거예요. 다른 건 다 해도 된다는 거예요. 다 해도 돼. 근데 그거는 먹지 말아라. 이유가 뭐냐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좋은 것 10,000개를 주고 한 개 하지 마라 그러면 한 개 안 할 것 같아요? 한 개를 하고 싶어요. 호기심이 작동해. 호기심이. 저거 뭐 때문에 하지 말라 하지? 한번 해볼까 어찌 되는지? 본문에 반드시 죽으리란데 창세기 3장을 보면 죽을까 하노라로 바꾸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은 자기 듣고 싶은 생각으로 말이나 언어를 명령을 바꾸는 습관이 있어요. 우리는 그렇지 않은가 생각해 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말씀 아담은 지키려고 했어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이 동산에 아담이 혼자 이래 있는 걸 보니까 좀 너무 외롭게 보였어요. 그래서 아담을 잠을 재웁니다. 잠을 자요. 잠을 자고 있어요. 쿡 하고 자고 있는 게 아담을 쿡 자고 있어요. 오늘날 말하면 마취를 시킨 거죠. 깜짝 들고 가도 모르고 업어가도 모르게 잠을 자게 해요. 그리고 갈빗대 하나를 빼가지고 뭘 만들어요? 여자를 만들어요. 아담에게, 즉 남자에게서 나왔다고 여자라고 하는 거예요. 너 여자를 했어서 나와요. 그래서 여자 하와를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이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직접 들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담을 통해서 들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 어찌 건너들었어.
사모님 저기 가서 물 떠오세요 그랬어요. 사모님 직접 들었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저 아들 보고 아들 네가 좀 물 좀 떠와라. 에? 에? <laughs> 그러다가 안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건너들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찌 됐느냐? 죽을까 하노라 하고 의심이 작동하는데 그 약점을 뱀이라는 놈이 알았어요. 그때 뱀은 걸어다니고 말도 다 해요. 우리 생각은 뱀은 지금 기어만 다니잖아요. 그 저주 받아서 그런 거고. <laughs> 그때 뱀은 말도 다 해. 동물하고 소통이 다 되는 거죠, 그때는. 그래서 정말 그러냐라고 물어보니까 여자는 내가 직접 들은 게 아닌 게 모르니까 죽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무서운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은 그걸 간직하는데 건너 건너 들은 사람은 스킵하기 쉽습니다. 좀 무시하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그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따먹게 되죠. 그래서 육적으로는 죽지 않았어요. 짜먹었으면 바로 쓰러졌으면 안 그랬겠죠? 누가 먼저 먹었어요? 하와가 먼저 먹었거든. 그럼 아담은 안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바로 안 죽었어요. 육적으로는 죽지 않았지만 뭐가 죽었느냐? 영적으로 죽게 되었어요. 그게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 피해서 숨게 되죠. 성경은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부끄러워서 벗은 것을 보고 자기의 몸에 벗은 것을 보고 부끄러워서 숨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잎사귀, 무화과 나무 잎사귀가 좀 넓잖아요. 그걸로 가렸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분리로 인해 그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그게 죽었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신과의 관계를 통하여 살게 되어 있습니다. 거역으로 불순종으로 이제 타락하게 된 겁니다. 낙원에서 쫓겨납니다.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고생의 땀, 수고의 떡을 먹어야 살 수 있는 흙의 존재, 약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능자의 숨결로 생명이 되어 강건함을 힘입었었는데요. 그것도 잠시 다시 흙의 존재로 전락해 버렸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남겨두셨어요. 10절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가지의 근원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나중에 고대 문명의 발상지로 네 개의 문명이 강 쪽으로 해서 시작됩니다. 강은 뭘 말하냐? 물이지요. 물은 뭘 말하냐? 생명을 말해요, 사실은. 그래서 생명을 하나님 완전히 거둔 게 아니고 흘러내려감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기쁨의 물, 생명을 나누어 주신 은혜를 남겨주셨습니다. 선악과는요, 인간에게 주신 단 하나의 금지 조항이었습니다. 어길 수도 있고 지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어길 수도 있고, 저와 여러분이 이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가 있어요. 다 먹지 말아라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 따 먹을 거예요? 안 따먹죠. 우리는 아니까. <laughs> 근데 모르는 사람은 다 먹어볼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 먹어볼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하나님 말씀 금지하지 뭐뭐 하지 말라는 말씀 주면 어길 수도 있고 지킬 수도 있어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선택이라는 두 단어를 말합니다. 선택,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걸 자율의지 또는 자유의지라고도 하는데, 사람은요 기계가 아니에요. 기계적으로 조작되는 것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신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유의지가 있는 인격체로서 하나님 형상을 따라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좀 못생기고 못나고 장애 있고 좀 이상해 보여도 우리가 그 사람을 존중해야 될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존중하고 사랑을 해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를 먹어서 선악을 알게 되었을까? 여러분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렇진 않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잘 들어보세요. 선악을 아는 것은 결국 선악과 열매를 먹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 순종하는 일, 먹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야말로 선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무슨 말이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는 명령이 주어졌어요. 다른 건 네 마음대로 해라. 먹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되지만 요거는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 안 된다는 말씀에 순종하는 건 선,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은 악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인 거죠. 이해되시죠? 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저와 여러분의 선일 줄 믿습니다. 예, 그게 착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착한 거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잘 베풀고 구제해주고 도와주고, 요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선의 착함의 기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착한 사람인 거예요. 아멘. 예, 그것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 보니까 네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그것이 선이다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선택의 자유가 갖는 권리가 있어요. 이에 따른 책임의 양면성이죠. 동전의 양면 앞과 뒤가 있듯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뱀의 유혹, 창세기 3장 5절에 나오는데 뱀의 유혹을 물리쳤다면 생명나무의 혜택을 계속 받으면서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며 에덴 동산, 즉 에덴의 원래 이름 뜻 기쁨을 계속 누리는 주체가 되었을 것입니다. 범죄 이후 인간은 생명나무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어요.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생에게 죽음이 들어오면요, 불순종의 결과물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뭐요? 교만의 마음 때문이었어요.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진다. 이렇게 뱀은 속였어요. 결론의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은 기쁨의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생령이 된 사람은 기쁨을 주신 분께 감사가 사라지고 욕심이 생겨났던 것이죠. 그것으로 죄가 들어오게 됐어요. 죄는 바로 불순종을 말합니다. 그리고 실낙원, 낙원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각양 좋은 나무들, 생명나무도 주셨고 여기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도 에덴 동산에 두셨지만 선악과는 먹지 말라 명령하심은 선악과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순종치 않으는 인간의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철로를 달려야 안전한 기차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멋지고 호화롭게 보이는 기차가 있다고 합시다. 그 기차가 철길을 위를 달릴 때는 기차는 멋지게 푹푹 하고 달립니다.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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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와, 멋지다. 저 기차 와, 누가 만들었을까? 멋지다. 와, 이렇게 얘기도 하면 또 요즘 같은 KTX 휙 하고 지나가네요. 와, 언제 지나갔어? 멋지게 지나갑니다. 철길 위를 달릴 기차는 멋지게 신속하게 안전하게 목적지를 달려서 도착합니다. 그런데 철길 위를 벗어나 있는 기차는 갈 수 있나요? 못 가는 거예요. 가끔가다 철로 위를 벗어난 기차가 전복되었다는 얘기 들리죠? 넘어졌다. 왜요? 가끔 애들이 장난치거든. 저도 철뚝기까지가 한 700m 떨어진 길에 살았는데 어쨌느냐. 철길에서 돌을 놔봅니다. 돌을 치고 가는지 안 가는지 뭐 이런 거 장난을 치보기도 그런 거 정도는 무시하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길을 완전히 틀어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큰일 나는 일이 발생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주어져 있더라도 잘 관리하지 못하고 욕심으로 채워서 낭비하거나 혹사한다면 어떤 에덴 동산도 인간에게 기쁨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미 에덴 동산이 예전에 있던 에덴 동산도 그러했습니다. 또 네 강의 근원으로 축복의 기름짐을 받은 세상도 욕심으로 채워져서 나중에 노아의 홍수 때 다 멸절되지요. 전쟁으로, 기근으로, 폭우로, 폭설로, 기후변화로 에덴 동산이 어디 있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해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산에 사람을 두시고 경작하게 하시며 지키게 하셨어요. 그러나 그걸 제대로 지키질 못해요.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 선으로 인하여 인간뿐만 아니라 다른 피조물들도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인간 때문에 다른 피조물들도 고통을 받는다는 말씀이 로마서에 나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있는 곳을 기쁨의 동산, 에덴 동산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무엇이 필요한 겁니까? 좋은 환경 때문에 그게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순종하는 참 순종의 모습이 있을 때 기쁨의 동산, 에덴 동산은 만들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에덴 동산으로, 기쁨의 동산으로 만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그 가정의 주인을 모시고 순종하는 자세가 있으면 되겠죠. 가정이 화목하려면 그럼 뭐가 필요해요? 가장의 말에 순종하는 자녀들, 아내 또는 남편이 있을 때 그 가정이 행복하고 화목하겠죠. 근데 아빠가 뭐 이렇게 해라 하면 내가 왜 해? <laughs> 이래버리면 그 가정이 뭐가 됩니까? 엉망이 되겠죠. 체계가 안 서니까. 그런 거예요. 말씀에 순종할 때, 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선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착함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에 다가가는 것입니다. 여러 성도분의 에덴 동산은 안전한가요? 여러분마다 다 여러분의 에덴 동산을 갖고 싶어 할 거예요. 그 동산은 안전합니까? 진정 기쁨의 동산이 되도록 우리 심령의 욕심의 찌꺼기, 하나님 버리고 세상을 부여잡고 이익을 부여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에덴 동산을 갈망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해주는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기쁨을 잃어버린 자는 에덴 동산을 누리지 못합니다. 쫓겨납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에덴 동산의 환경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진실됨에서 우러나오는 순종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